Welcome to my show. Thanks a lot. 아, 반갑습니다. 이승윤입니다. 아, 아우, 상당히 반갑네요. 상당히 반가워. 우리 맨날 눈치 보면서 했잖아요, 그렇죠? 눈 떨어지고 같고. 반갑습니다. 이승윤입니다. 아, 먼저 말씀드릴 게, 음, 그 공연이라는 게 보통 이제, 이제 뭐 옳고 그른 문제는 아니고요. 그냥 형식들이 있어요. 뭐 이런 형식이 있고 저런 형식이 있는데, 어, 이런 형식일 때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, 뭐, 그, 그 형식에 맞춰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오늘 이 공연의 형식은요, 찍으세요. 찍어, 찍어. 뭐 앞으로 이런 공연을 할 거라고 제가 장담 못합니다만 오늘은 그런 형식입니다. 마음대로 찍으시고요. 대신 플래시는 안 됩니다. 그거는 옆 사람한테 방해가 되니까 찍으세요. 오케이, 다음 곡 할 건데요. 좀 빡세니까 해보자.